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52일 만에 불법 구금에서 풀려나 석방되면서 경기도 의왕의 서울구치소 앞에서 기다리던 많은 애국 시민들에게 깍듯이 허리를 90도 굽혀서 감사의 인사, 이른바 폴드 인사를 하던 모습은 대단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북한 경제관료를 지낸 탈북자인 김태산 전 체코 주재 북한 무역부 대표는 문재인 집권 시절 문재인이 북한을 찾아가 수도 없이 폴더 인사를 하던 모습과 비교한 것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올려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김태산 대표는 두 대통령의 폴더 인사라는 제목의 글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폴더 인사와 문재인의 폴더 인사를 다음과 같이 비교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구금 52일 만인 어제야 석방되었다. 국민 모두 같은 마음이겠지만 구치소를 걸어 나오며 국민들에게 손을 흔드는 그의 모습을 보니 한숨이 후 하고 나온다. 그런데 타고 가던 경호차에서 다시 내려 환호하는 국민들에게 감사하다고 허리 굽혀 폴더 인사를 하는 모습을 보니 이제는 다 말라 비틀어진 고목나무 같은 나도 코끝이 찡해지면서 눈가가 축축해지더라. 그러면서 윤석열과 문재인이라는 두 대통령이 폴더 인사를 하는 모습이 하늘과 땅처럼 비교가 되었다. 그 생각을 써본다. 사람이 우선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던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언제 자기 국민에게 90도 인사, 즉 폴더 인사를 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다. 그러나 2018년 9월 방북한 문재인은 북한 인민들 앞에서는 폴더 인사를 셀 수 없을 정도로 연발해서 북한 주민들에게서 무슨 대통령이 저렇게 가볍냐 하는 비난까지 받았다. 문재인은 9월 18일 평양 비행장에 도착하여 북한 사람들 앞에서 남조선 대통령 문재인입니다 하고 자기소개를 하며 폴더 인사를 했다. 그리고는 김정은과 같이 걸어가면서도 환영하는 평양 시민들에게 다시 또 폴더 인사를 했다. 여러분, 이 문재인이 북한에 갔을 때 남조선 대통령 문재인입니다. 이것도 정말 말도 안 되는 짓거리였죠. 분명히 대한민국 대통령인데 북한에 가서 아무리 북한 주민들 앞이라고 하지만 대한민국에 남조선이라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리고 남조선 대통령이란 직책도 없습니다. 그런데 쥐가 뭐라고 북한에 가서 있지도 않는 남조선 대통령 문재인입니다. 이거야말로 정말 그 이적행위에 가까운 그런 말도 안 되는 짓이 아니겠습니까? 김태산 대표의 글을 이어갑니다. 같이 걸어가던 김정은 내외는 문재인이 그런 모습에 이건 뭐지 하며 좀 당황한 모습으로 멍하니 바라보기만 했다.
문재인이 북한 인민을 향하여 죄인처럼 두 손을 합장하고 하는 폴더 인사는 그날 저녁 평양대극장에서 열린 환영 공연장에서도 두 번이나 있었다. 공연을 시작하기 전과 끝나고 무대에 올라간 문재인은 두 손을 합장하고 참가자들에게 폴더 인사를 했다. 북한 관중들은 김정은에게 열심히 환호를 보내는데 적국인 남조선 괴뢰 대통령 문재인은 자기를 환영하는 줄 알고 폴더 인사를 연발했다. 그 모습을 본 김정은은 그 옆에서 웃지도 않고 대충 손만 몇 번 흔들었다. 그 다음날 평양 5일 경기장에서 열린 집단체조 관람장에서도 문재인은 역시 폴더 인사를 연발했다. 같은 날 오후 문재인은 백화원 앞에서 열린 기념식수 행사가 끝난 뒤 폴더 인사뿐만 아니라 평양 학생들과 키높이를 맞추기 위해 무릎까지 굽히며 일개 국가의 수반으로서 채통을 못 지키고 비굴한 모습들을 연발하였다. 나의 생각에는 문의 방북은 대한민국 대통령의 자격으로 평양에 간 것이 아니었다. 자기 상전을 아련하기 위하여 찾아간 졸개로서의 비굴하고 부끄러운 개같은 충성스러움이 너무나 드러났기 때문이다. 문재인이 한국 국민들에게도 평양에서 했던 행동의 100분의 1이라도 보여주었다면 나는 이런 혹평은 하지 않았을 것이다. 여러분, 정말로 문재인은 했던 짓들을 생각하면 분노가 치솟아오릅니다. 한국 내에서 했던 짓, 북한 가서 했던 짓, 그리고 해외 나가서 했던 짓들, 정말로 저런 자가 한 나라의 대통령, 그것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었다는 사실에 부끄러울 정도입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문재인을 보면서 어떤 생각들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문재인이 북한에 갔을 때 하는 짓들을 보면서 김정은이나 혹은 북한 공산당의 그 인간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 것이며 북한 주민들은 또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김태산 대표는 이어서 그 당시 문재인의 북한에서의 폴더 인사와 한국에서 구치소를 나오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애국 시민들에게 보냈던 폴더 인사를 다음과 같이 비교합니다. 나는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 국민에게 진심으로 고마움과 감사함의 폴더 인사를 하는 모습을 보았다. 그래서 문재인과 윤석열 두 사람이 한 폴더 인사의 서로 다른 모습을 부족한 글로 남겨본다. 윤 대통령 탄핵의 결과까지는 아직 많은 위험성을 안고 있다. 그만큼 적들도 이번 탄핵에 목숨을 걸었다. 조금이라도 긴장을 늦추거나 안도하면 안 된다는 것을 제3 당부하는 바이다. 이렇게 탈북자인 김태산 대표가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윤 대통령의 이번 석방과 관련해서 신평 변호사가 감개무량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신 변호사는 모든 것이 합하여 선을 이루었네라는 제목의 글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아내가 아침에 바깥을 나갔더니 공기가 달라졌다고 웃는다. 낭창낭창한 봄 기운이 좋았을 수도 있으나 아무래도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 때문이다. 매일 걱정을 하며 무거운 머리는 한없이 가라앉았다. 오늘 성당의 사순절 첫 주일 미사 중에 저절로 감사의 말이 새어나왔다. 지난 12.3 계엄 후 바로 이어 조성된 탄핵 정국에서 하늘의 검은 구름은 수시로 내려와 숨을 눌렀다. 제일 힘들었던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윤 대통령의 많은 측근들이 배신의 망치를 휘두르며 사라지는 일이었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50년 지기라던 이철우 교수와 그 부친이신 이종찬 광복회장의 차디찬 경멸과 비난에는 차라리 눈을 가리고 싶었다. 내가 이랬으니 당사자인 윤 대통령 내외부는 도대체 어떤 심정이었을까? 혹독한 추위였다. 윤석열은 반드시 부활하여 우리 앞에 다시 설 것이라고 쉰 목소리로 외쳤으나 나와 모르는 사이도 아닌 어떤 인사는 방송에 나와 공개적으로 나를 조롱하였다. 신평 변호사는 이어서 드디어 반전이 시작된 상황을 설명합니다. 그런데 드디어 예측했던 반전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아니, 기적의 팡파르가 울려 퍼지는 소리가 들렸다. 수많은 젊은 청춘들이 들고 일어났다. 1인 매체를 중심으로 하여 한껏 발휘한 다양한 역량으로 87체제에 저항하는 새로운 물결을 일으켰다. 그러던 중 불행히도 무려 수십 명의 젊은이들이 한꺼번에 잡혀가 고통을 당하는 불상사도 일어났고 또 어떤 분은 자신의 생명을 바치기까지 했다. 여기에서 신 변호사가 밝힌 1인 매체는 유튜브라든지 페이스북 이런 매체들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돌연 한 영웅이 나타났다. 역사 강사 전한길은 불굴의 투지와 샘물처럼 맑은 지성으로 거대한 시민혁명의 장을 이끌어갔다. 수많은 이들이 기성언론의 노골적 무관심, 왜곡, 그리고 극우몰이의 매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거리로 나가 오직 나라의 앞날을 걱정하는 목소리들을 합했다. 광화문에서, 여의도에서, 그리고 한남동에서 그들은 기꺼이 무명의 용사가 되어 희생과 헌신을 마다하지 않았다. 여러분, 지금 이 부분을 소개해드리면서 울컥하는 그런 심정입니다. 이 가슴 한구석에서 뭔가 확 올라오는, 그래서 눈까지 그 물기가 올라오려 하는 그런 심정을 느낍니다.
서부지방법원과 헌법재판소에서 자신이 믿는 이념의 실현에 치우친 법관과 재판관들이 노골적으로 불법과 탈법을 저지르며 정상적인 재판의 궤도를 일탈했으나 우리는 조용히 언젠가 사법의 영웅이 반드시 나타날 것이라고 믿으며 애타는 조바심을 갈고 있었다. 드디어 3월 7일 한국 사법의 진정한 맥을 잇는 존재로서 사법부 내부에서 커다란 신망을 얻어오던 지귀연 판사가 분연히 나섰다. 윤 대통령의 구속을 취소하는 용단을 내렸다. 그의 단호한 결정에 의해 이제 새로운 시대로의 변화는 확고한 대세가 되는 커다란 변곡점을 맞았다. 추운 거리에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리고 세찬 바람이 오장육부를 파고들더라도 오직 공동체의 안위를 염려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수많은 무명의 시민들이 먼저 있었다. 그리고 이들의 방향을 잡아주는 전한길 등 영웅들이 속속 탄생했다. 김기현, 나경원, 윤상현의 의회 3인방은 일찍이 볼 수 없었던 투사적 면모를 보이며 자신을 기꺼이 불살랐다. 헌법재판소의 문형배 일당이 자신의 이념을 주체하지 못해 몹쓸 난장판을 벌였으나 변호인단은 묵묵히 최선의 결과를 다하려고 노력해 제 역할을 해내었다. 여러분, 지금 신평 변호사가 지적한 것처럼 기본적으로는 우리 수많은 애국 시민들, 그리고 거기에 엄청난 불을 붙인 전한길 씨를 포함한 광장의 주역들, 거기에 국민의힘에서도 지금 지적한 김기현 의원이나 나경원 의원이나 윤상현 의원이나 이런 국회의원들을 비롯해서 상당수 국회의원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번에 정치적 위상이 확연히 올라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국민의힘의 핵심 지도부인 권영세 비대위원장이나 혹은 권성동 원내대표의 처신에 대해서는 많은 질타가 잇따르고 있지만 그 밖에 상당수 국회의원들, 또 탄핵을 반대하는 원외 당협위원장 약 40명, 이런 부분들은 이번에 상당히 우리가 평가할 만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도 정말 아주 신속하게 그리고 시적절하게 잘 대응하고 헌신하면서 눈에 띄는 그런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평 변호사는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밝힙니다. 봄이 오고 이제 우리 앞에는 비로소 길이 보인다. 시린 동토에 어지럽게 갈라진 지면이 녹고 파릇파릇하게 자라나는 풀 사이로 반듯한 길이 났다. 우리는 이 길을 따라가면 된다. 얼마쯤 걷다 보면 우리는 새로운 시대가 곁에 어느새 와 있음을 알 수 있을 것이다.
모든 것이 힘을 합하여 이처럼 선한 결과를 이루었으니 좋은 봄이다. 윤 대통령의 석방에 이어서 탄핵 심판에서도 각하나 기각을 통해서 윤 대통령이 직무에 복귀해서 정말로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한편 마틸다라는 페이스북 name을 쓰는 여성 유저가 쓴 만약에 비상계엄이 없었더라면 이라는 제목의 글도 최근 온라인 공간에서 많은 공감을 얻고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만약에 비상계엄이 없었더라면 1. 우리가 어떻게 국회에서 행정부 탄핵을 29번 했는 줄 알았겠는가? 2. 국가 예산을 국회 독재로 통과시켰는지를 알았겠는가? 3. 한동훈이 대통령 등에 칼을 꽂고 나라를 망치는 1등 병신이었는지를 알았겠는가? 4. 국힘당의 간첩들이 득실거리는지를 알았겠는가? 5. 우리가 어떻게 이등병 수준의 대머리가 별을 달고 있는 줄 알았겠는가? 6. 우리가 어떻게 국정원에 간첩이 있었는 줄 알았겠는가? 7. 탄핵 찬성 집회에 사회주의를 향한 전진이라는 구호를 썼는 줄 알았겠는가? 8. 조중동이 민주당과 한패거리여서 국민들이 절도갈 줄 알았겠는가? 9. 아이유가 좌파인 걸 어떻게 알았겠는가? 10. 선관위 선거 시스템 비밀번호가 12345인 줄 어떻게 알았겠는가? 11. 선관위 채용 비리가 1200여 건인 줄 어떻게 알았겠는가? 여러분, 지금 하나하나가 정말 가슴에 와닿는 내용이죠. 이어갑니다. 12. 우리가 어떻게 보수의 적은 보수인지 알았겠는가? 13. 민주당이 반미, 친중, 친북인 걸 알았겠는가? 14. 공수처에 내란견이 있는 걸 어떻게 알았겠는가? 내란견은 내란의 개라는 말입니다. 15. 공수처는 내란 수사 권한이 없다는 걸 어떻게 알았겠는가? 16. 경찰이 기저귀를 차고 공수처의 개가 되었는 줄 알았겠는가? 17. 민주당 의원이 총을 맞더라도 체포하라는 걸 알았겠는가? 18. 중국인이 한국에서 수많은 혜택을 받고 있었는지 어떻게 알았겠는가? 19. 공수처가 불법 공문서 위조를 했는지 어떻게 알았겠는가? 20. 반미 좌파에게 CIA 신고가 이렇게 효과가 있었는지 어떻게 알았겠는가?
21. 선관위 연수원에 외국인 전용 숙소가 있었는지 어떻게 알았겠는가? 22. 서부지법 판사가 입법과 영장 청구를 동시에 하는 걸 어떻게 알았겠는가? 23. A웹 수많은 가입 국가가 부정선거로 몸살을 앓고 있던 걸 어떻게 알았겠는가? 24. 설민석이 화교 핏줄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겠는가? 25. 헌법재판소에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 이렇게 많은 줄 어떻게 알았겠는가? 26. 헌법재판소 권한대행이 이재명과 호영호재하는 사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겠는가? 27. 헌법재판소 권한대행이 온갖 음란물 가득한 카페에서 열심히 활동한 줄 어떻게 알았겠는가? 여러분, 정말 하나하나가 통렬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다 지금 하나하나 정리한다는 것도 보통 실력이 아닙니다. 계속 이어갑니다. 28. 좌파 우파 여고생 비교 인터뷰를 어떻게 볼 줄 알았겠는가? 29. 레가시 미디어의 가짜 뉴스를 거르고 팩트체크를 할 줄 알았겠는가? 30. 민노총 집회가 일당받는 알바 자리인 줄 어떻게 알았겠는가? 31. 헌법재판관이 본인 사건과 연관된 기업 주식으로 수십억을 번 것을 어떻게 알았겠는가? 32. 경찰, 공수처, 사법부가 법을 어기며 나라를 망가뜨리는 걸 어떻게 알았겠는가? 33. 전 세계 부정선거가 연루된 A웹에 국힘, 민주당, 조중동이 한 패거리라는 걸 어떻게 알았겠는가? 34. 2030 세대가 어떻게 이렇게 깨어날 수 있었겠는가? 35. 헌법재판소 헌법연구원이 중국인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겠는가? 36. MBC 앵커가 중국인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겠는가? 37. 헌재 재판관이 세컨폰을 가지고 있는 줄 어떻게 알았겠는가? 이 나라가 중국 공산당, 북괴, 민주당 사법부, 경찰, 검찰, 언론과 연계된 악마의 카르텔이 있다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았겠는가? 마지막으로 비상계엄이 없었더라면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부정선거가 있었는 줄 알았겠는가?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계몽일 수밖에 없고 우리는 이렇게 계몽되었습니다. 만약에 비상계엄이 없었더라면 이라는 제목의 통렬한 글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렸던 세 편의 글, 먼저 탈북자 김태산 대표의 글, 또 신평 변호사의 글, 그리고 페북 유저인 마틸다라는 여성 크리에이터의 글, 모두 상당히 가슴에 와닿는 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